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많은 소녀들의 감수성을 자극한 소설이지요. 이 작품을 집필한 괴테의 생가는 프랑크푸르트 암마인 레머 광장 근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괴테하우스는 독일이 낳은 대문호 요한 볼프강 폰 괴테가 태어나고 성장한 곳입니다. 괴테는 이 집에서 어린 시절과 청년기를 보내며 문학과 미술, 철학에 대한 기초를 쌓았습니다. 그 경험은 훗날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과 파우스트로 이어지는 사상의 뿌리가 되었지요. 괴테하우스는 단순한 생가를 넘어 십팔 세기 독일 시민의 생활과 문화, 교육 환경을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공간이기도 합니다. 괴테하우스는 이 차 세계대전 중 파괴되었지만 후에 원형에 가깝게 복원되어 오늘날까지 독일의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독일 문학과 정신사의 출발점을 만나는 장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Ddakji네 시골집이었습니다.